너네가 어떻게 이제 외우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나는 요렇게 이제 얘기할게. 제한이 되는지랑 제한이 되지 않는지 요렇게 이제 나눠가지고 저는 좀 설명을 드리거든요. 봐봐. 일단 먼저 인칭에 있어서 미지칭과 부정칭을 한번 보면, 만약에 지금 누군가가 막 이게 두드려. 누구세요? 라고 해. 그러면 누가 문을 두드려서 이제 내가 누구세요? 라고 했어. 그럼 이때 이 누구? 얘 미지칭이야, 부정칭이야? 얘는 미지칭이에요. 우리 미지칭의 원래 정의가 이제 뭐야? 대상은 정해져 있지만 그 대상이 누군지 모를 때 우리가 미지칭이라고 하는 거지. 한 명만 지금 두드리는데 내가 그게 누군지 모를 뿐이잖아. 그치? 그래서 이제 그 대상 자체가 제한돼 있지. 이럴 때 우리가 미지칭이라고 하는 거야. 반면에 누구나 시험에 응시할 수 있다 해서 이때 누구는 지금 여기 제한 있어 없어? 아무나 다 볼 수 있겠지. 그러니까 얘는 부정칭이다라고 이렇게 이제 보면 돼. 그래서 대상 자체에 대한 지금 제한이 없잖아. 얘는 있지만. 이렇게 이제 사실 구분하는 게 제일 쉬워. 아무를 대입해봐. 말이 되면 그러면 뭐겠어? 아무세요. 욕하는 것도 아니고 아무나 시험에 응시할 수 있다. 되지. 그러면 부정칭이 되는 거야. 근데 아무를 대입했는데 말이 되지 않아. 그러면 미지칭이다.